짠! 이 제품이 뭘까요? 이건 바로 드라이기 스탠드인데요. 제가 지금 조립을 마무리를 해볼게요. 마무리를 해보고, 자, 이게 되게 편한 게 테이블에 올려놓고 양손 자유롭게 드라이를 할 수 있는 제품이에요. 드라이 거치대를 갖고 싶다고 생각하긴 했었는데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걸 알고 바로 소개해드리러 왔습니다. 일단 아까 보여드렸다시피 조립이 완성된 모습이고요. 그리고 이렇게 높이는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. 꽉 조여주시면 되고, 이 자바라로 각도도 조절을 이렇게 할 수 있답니다. 자바라는 완전 자유롭게 각도를 조절해 사용을 하실 수 있어요. 거치는 이렇게 거치를 한 모습입니다. 신기하죠, 여러분? 이게 어느 정도로 편하냐면요. 제가 일단 사용을 한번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거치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드라이기가 이렇게 꽂혀져 있고, 그리고 이 드라이기는 뺐다 넣었다 할 수 있어요. 아예 뺄 수도 있고 거치를 해서 쓸 수도 있고, 그리고 자바라를 각도를 이렇게 조정해서 사용할 수도 있답니다. 지금 화장대에 딱 설치를 해놨어요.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두손이 자유롭다는 건 지금 제가 예시로 보여드리는 건데, 머리를 말려야 된다 할 때 커버도 이렇게 자유롭게 핸드폰을 하면서도 드라이기를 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. 두 손이 엄청 자유롭잖아요. 원래 드라이기 할 때 머리 이렇게 빼서 하고 이렇게 말려줘야 되잖아요. 근데 그럴 필요 없이 거치를 시켜서 한다는 거는 소리는 조금 덜 들릴 수도 있겠지만 유튜브를 시청할 수도 있고 카톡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잠깐 봐야 할 일을 볼 수도 있고 두 손이 자유롭다는 건 일단 좋은 거니까요. 그래서 이 스탠드 거치대 정말 편한 것 같아요.
Yeah. Yeah. Yeah.